안녕하세요, 우쭐리우중입니다. 오늘은 무난하게 운영해서 고밸류로 넘어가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세나 페어 사주고요. 스태틱 나왔네요. 세나 이성 스태틱 초반에 운영하기 굉장히 좋은 스쿼드죠. 네, 이러면 이자도 받아줍니다. 네, 당장에 스태틱도 있고 세나 이성이라 최고의 친구밖에 먹을 게 없는 것 같아요. 최고의 친구 해주면 굉장히 세겠죠, 지금 타이밍에. 좋습니다. 아, 레오나 이성까지 붙었습니다. 이러면 무난하게 연승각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최고의 친구의 신기루도 대장군이라 뭐 다해야각 보는 것도 괜찮겠죠. 자, 여기서 자크 이성을 붙이는 것도 좋은데 제가 삼십 원 이자를 봐야 돼서 팔 수 있는 걸 가져오겠습니다. 네, 딱 이십팔 원이 되죠. 취향에 따라 갈리는 것 같아요. 저는 좀 돈을 중요시해서 자크 연운이 그다지 필요 없다고 판단해서 이렇게 먹은 거고, 뭐 무조건 연승이 중요한 것 같다 이러신 분들은 자크 이성을 먹어주는 것도 괜찮아요. 이건 좀 취향 문제 같아요. 네, 오 연승은 못했고 삼 연승 후 이 연패 했습니다. 대신 돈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네, 나쁘지 않아요. 포병대까지 받아주면서. 음, 사실 인피 스태틱도 굉장히 빌드업에서 좋거든요. 스태틱에 치명타가 터져가지고 인피랑 스태틱 같이 주는 것도 괜찮은데 뭐 지금 연패 중이니까 딱히 아이템을 넣진 않겠습니다. 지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좋습니다. 이겨줬고요. 대격변 꼬마거인 천상. 뭐 꼬마거인도 나쁘지 않은데 천상 먹겠습니다.
이게 천상 피흡은 별로 안 되는데 천상으로 딜러 유닛들 이렇게 쉴드를 가져오는 게 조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서 천상 먹었어요. 이것도 취향인 것 같아요. 제가 좀 개인적으로 꼬마거인을 좀 많이 안 좋아해가지고. 네.
문제가 있나? 돌아온만 찾으라고.
나쁘지 않습니다. 돈이 많아요. 일단 네, 사 원짜리 조개랑 갑옷 있는데 레드 먹어오는 것도 괜찮겠죠. 수호자로 빌드업 할 때 레드 있으면 굉장히 좋거든요. 네, 아무튼 라칸 레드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상황. 지금 스쿼드가 그렇게 센 건 아닌데 제가 돈이 많아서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상황이. 그리고 증강체도 두 개 다 전투 증강 먹었고요. 좀만 붙어도 확실히 반등이 되겠죠. 다음 턴에 자연적으로 칠 렙 되고요. 지금 아직 공템이 없어서 static 하나밖에 없어서 다음 creep 때 템이 좀 나올 거거든요. 거기서 템 나오는 거 보고 좀 조합을 정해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에이디템이 나오면 뭐 그레이브즈나 닐라나 판테온, 뭐 자야 이런 쪽으로 정할 것 같고, 에이피템이 나오면 뭐 고코스트 친구들 있죠. 다이아, 뭐 솔, 아오신 뭐 이런 쪽으로 정할 것 같습니다. 쉬바나, 제이스 이런 쪽으로. 네, 일단 템 나오는 걸 보겠습니다.
자, 또 시작해볼까?
복원, 인피 복원이 나왔어요. 총검도장이랑 인피 복원인데 뭐 인피 복원 정도면 나쁘지 않죠. 에이피템으로. 그럼 좀 고코 쪽으로 보겠습니다. 팔 렙, 구 렙에 reroll도 돌려서 아까 말한 에이피 유닛들 쉬바나, 솔, 아오신, 제이스, 다이아 뭐 이쪽 보면 될 것 같아요. 최고의 친구라 구인수가 없어도 어느 정도 다이아도 가능할 것 같아요. 포괄적으로 보기 위해서 천상을 먹겠습니다. 이런 모든 덱 다 해줄 수 있겠죠. 어, 다이아가 나와졌네요. 다이아 하나 더 나왔습니다.
이러면 사수호자의 다이아 쪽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다이아 이성 붙기 전에 뭐 솔인, 솔 같은 거 나오면 바꿔줄 수도 있고요.
문제가 있나? 돌아온만 찾으라고.
좋습니다. 그죠? 의인수가 없더라도 다이아 공속이 좀 빠르죠. 최고의 친구 때문에. 스태틱도 있고 나쁘지 않아요. 다이아 이성이나 뭐 솔 세라핀 이 정도만 나와도 구렙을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솔 일성에 세라핀만 나와도 릴라랑 같이 쓰면서 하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다스 템은 너무 안 좋아서 이다스는 버려주고요.
노노와 윌럼프 특공대 출동!
어, 이러면 다이아 이성이 붙었네요. 이럼 이거 다이아 이성 활용해서 충분히 구렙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부터 돈 모아줘도 될 것 같습니다. 인피 복원 다이아 나쁘지 않죠 지금. 좋습니다. 테라도 있고 사수호자도 있고 지금 탱하고 딜 완벽합니다 지금. 다이아 같은 경우는 뭐 다이아 템도 중요한데 저 마법 저항력을 깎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스태틱이 있어서 어, 지금 상황 완벽하죠. 이러면 브라움 일성 뭐 당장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시너지는 내려가긴 하지만 소라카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소라카 넣어주고 좋습니다. 돈 계속 모아줍니다. 바드도 나왔네요. 이러면 자크보다 바드가 나을 것 같습니다. 신비술사도 들어가고 바드로 스택도 모아주고 씨씨도 걸어주고 뭐 방템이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것도 좀 애매하네요. 쇼진 복원 대천사도 좀 애매하고 인피 애매하고 거걸 용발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한 방템이죠.
갈등의 불씨를 꺼뜨리리.
테라한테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다. 네, 그리고 도장도 되고요.
일단 팔 렙 reroll에서 다이아가 붙었기 때문에 이걸 활용해서 구렙을 가지고 구렙을 가서 더 센 조합으로 바꿔주면 될 것 같아요. 상대에 맞춰서 뭐 솔이 될 수도 있고 시바나가 될 수도 있고 시, 아오신이 될 수도 있고 상황 봐서 맞춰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탱커는 후반에 구렙에 value 조합을 할 때는 이다스 템에서 뭐 황술지가 나오는 게 아니면은 웬만하면 테라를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다스 삼빛비늘 템이 황술지가 나오면은 이다스가 좋을 때도 많아요. 황술지가 후반에 뭐 솔이나 신한테 들어가면 사기적인 성능을 발휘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렇습니다. 지금은 아까 확인했을 때 드리븐 도끼였었죠. 테라가 더 좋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아이고, 근데 제이스가 진짜 안 죽네요. 그래도 돈 많이 모아졌습니다. 지금 아이템이 마나를 회복하는 아이템이 없잖아요. 쇼진이나 구인수가 있어야 아오신을 쓰기 좀 괜찮은 상황인데 지금 구인수도 없고 쇼진도 없어가지고 웬만하면 아오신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이번 판은. 구인수나 쇼진이 없으면은 진짜 궁을 너무 늦게 쓰더라고요, 다이아가. 지금 실수로 최고의 친구를 못 받았는데 그래도 이겼네요. 다행이네요. 자, 여기서 구인수가 남았네요. 이거 먹으면 뭐 아오신각도 볼 수 있겠죠? 아오신도 나와줬고요. 좋습니다. 솔도 이성이 있어서 지금 상대 중에 솔 이성을 쓰는 사람이 있어서 웬만하면 아오신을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템 구성도 아오신이 더 세겠죠. 구인수 먹어가지고. 좋습니다. 그래도 팔 렙 reroll에서 다이아 이성이 좀 빨리 붙음으로써 피관리 많이 잘 됐고 돈 관리도 잘 됐어요. 이 정도면 구렙에 돈 많이 돌릴 수 있겠죠. 그래서 원하는 십 호 기물들, 팔 코스트 기물들 찾아주시면 됩니다. 오 코스트, 팔 코스트 기물들. 자, 다이아 셉니다.
어, 워모그도 나왔네요. 딱 테라템 한 칸 모자랐는데 운이 좋습니다 오늘. 어, 워모그 테라 주면 나쁘지 않겠죠? 네, 레벨업해서 신비술사 하나 더 투입하겠습니다. 상대 다이아가 에이피인데 삼신비에 테라 용발까지 있어서 테라가 거의 안 다는 수준이죠 지금. 아주 좋습니다 지금. 테라가 안 달아요. 뭐 아오신 바드 사주면서 지금 당장 이걸로 하고 아오신 이성으로, 아오신 이성이 붙었을 때 value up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성이 붙었네요. 아오신이 완벽합니다.
싸움 잘 먹고 갈 거야.
템 옮겨줍니다. 스태틱은 그냥 바드한테 주고 나머지 템들 아오신 줍니다. 구인수의 인피복원 굉장히 세겠죠? 자, 이제 테라 이성만 붙어주면 확정적으로 일 등 할 수 있습니다.
난 용의 축복을 받았소.
뭐 리신 야스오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세라핀 같은 거 빼면서 상대 보고 상대 조합이 신비가 더 필요한 조합이면 그냥 삼신비 쓰고 아니면 야스오 쓰겠습니다. 비싼 복원 먹, 먹어주겠습니다.
용의
자, 리신 이성 붙었고요.
네, 테라 이성도 붙었습니다. 이제 일 등 확정적이죠. 거의 최고 센 value 조합이라 상대 에이피 조합인데 에이피 조합으로는 이 조합을 못 이길 것 같아요. 삼신비에 용발테라에 아오신 삼신기 이걸 못 이기죠, 에이피로. 약간 이번 판에 좀 배워볼 게 확실히 팔 레벨 반등 타이밍을 잡고 반등을 해서 그걸 바탕으로 돈을 모아서 구 레벨 센 value 조합을 맞춰서 일 등을 한 판이죠. 사실 이런 부분이 여러분들한테 어려울 수도 있는데 롤체를 하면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약간 뇌지컬로 찍어 누르는 그런 판인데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쫄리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